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쩡서기입니다. 요번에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오 리그, 어, 이, 에, 신한은행 쏠 케이비오 리그 정규 시즌 경기 일정이, 어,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아, 개막 일정은 사월 일일 날, 사월 이일 날 개막이 확정이 됐고요. 아, 오늘 확정이 된, 에, 오늘 육 일 날, 에, 또 확정이 발표가 됐어요. 사월 이일 날 개막이 되고, 아, 아시안 게임 중에 중단은 없습니다. 아시안 게임 중에 이번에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이천이십이 년에 있죠. 구월 달에 있으니까 그 항저우 아시안 게임 중에 일단 리그 중단은 없습니다. 리그 중단은 없고, 에, 개막전은 아, 잠실에서 한화와 두산 경기가 펼쳐지고요. 아, 고척에서 롯데와 키움 경기, 그리고 수원에서 삼성과 케이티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아, 그리고 광주에서 엘지와 기아의, 아, 경기가 펼쳐지고, 창원에서 에스에스지와 엔씨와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아, 요번 이천이십이 년 리그에는 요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시안게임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아시안게임 중에는 리그 중단이 없는 걸로 펼쳐, 아, 알려져 있고, 아, 또한 요번에 아시안게임은, 어, 선수들 구성은 아마 만 이십사 세 이하의 선수들로 구성을 한다고 해요. 아, 젊은 선수들 위주로, 아, 어떤 구성을 하고, 아마추어 선수들도 아마 몇 명 들어갈 거로 생각이 되고요. 아, 그리고 어, 요번에, 에, 게임 규정이나 뭐 여러 가지 규정은, 아, 젊은 선수들 위주로, 젊은 선수들 위주로 앞으로, 아, 장래의 미래 국가대표의, 에, 국가대표 향후 십 년을 이끌어갈 선수들을, 아, 대거 포진을 해서 미래를 보고, 아, 요번에 출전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요번에 리그에서, 어, 또한 좋은 젊은 선수들이 많이 출전할 거로 예상이 되고, 아, 각 팀별 어, 세 명 정도 아마 차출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아, 만 이십사 세 이하예요. 만 이십사 세 이하로 구성이 될 거고, 아, 그리고 또한, 아, 조커도 세 명을 뽑는다고 하는데 그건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다고 해요. 아, 일단 아무래도, 어, 젊은 선수들 위주로 하다 보면은 기량이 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커로 한 세 명 정도는 넣을 거라 생각이 되고, 아, 또한 각 팀별 한 세 명 정도 아시안게임에 착출될 거다. 아, 이렇게 예상이 되고, 아, 요번 아무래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게 되면은, 아, 군대 면제 혜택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십삼 세 이하 각 팀별로, 아, 유망한 선수들을 많이 보낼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금메달을 따면은 뭐 선수 병역 문제도 해결이 되고 각 팀에서 이 년 동안의 공백 기간도 해소가 되는 문제니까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아시안 게임이 굉장히 중요한, 아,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병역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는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있, 되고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 지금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는 아, 지금 강재민 선수와, 아, 제가 봐서는 그렇습니다. 강재민 선수, 노시환 선수, 정은원 선수, 아, 요런 선수들이 아마 아, 이번 아시안 게임에 착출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되는 가운데, 아, 요런 선수들이 어, 어떻게 해서 금메달을 따게 되느냐, 한화 이글스 팬분들은 아마 아, 그런 점에서 아, 이번 아시안 게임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되고, 잘하면은 문동주나 박준영 선수도 아마 포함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가서 아, 또 아시안 게임에 금메달 따서, 아, 지금 아무래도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는 젊은 선수들 위주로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또한 젊은 선수들이 지금, 아, 코어로, 아, 또한 코어 선수로 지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병역 문제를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따면서 해결을 하면은 상당히, 아, 좋은, 아, 유리한 고지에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 딱 요번에 <clears throat> 어, 스트라이크 존이 굉장히 확대가 되지요. 아, 스트라이크 존이, 에, 바깥쪽으로, 아, 바깥쪽으로 아마 좀 넓어질 거, 공 한두 개 정도는 넓어질 거라 예상이 되고, 아, 상하, 아, 상하폭은, 아, 그 선수의 신체 사이즈에 맞게끔 어깨에서 허리춤까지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한다는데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선수들만의 기준이 틀리니까 이거를 얼마나 정확하게 심판들이 보고 판단을 하느냐. 올해 요거 갖고도 아마 설왕설래가 많을 거로 예상이 돼요. 아무래도 정확한 기준 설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 요번에 삼 주간 교육을 또 한다고 하네요. 일월 달부터. 그래서 보다 정확하고 아, 또한 세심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 아무래도 이번 연도는 스트라이크 존이 확대가 되면서 아, 투고 타저의 경향이 펼쳐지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컨트롤 좋은 투수, 그러니까 구위가 좋은 투수도 공 한두 개 정도 바깥쪽으로 넓게 잡아주기 때문에 아, 본인이 제구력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아무래도 아, 볼넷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볼넷이 이천이십일 년에 너무 많으니까 아무래도 스트라이크 존을 확대하는 것 같고, 또한 아, 외국, 아, 또한, 어, 어, 뭐랄까, 국가대표 간의 시합을 보면은 아, 바깥존이 커요. 어, 넓고, 아, 상하존이 조금 작은 거를 볼 수 있는데, 아, 그런 규정에 맞춰서 아마 국제 규정에 맞춰가지고 스트라이크 존을 운영할 거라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스트라이크 존이 넓어지니까 아, 컨트롤이 조금 안 좋았던 투수들은 많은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요번 신인들부터 아무래도 스트라이크 존이 바깥쪽으로 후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갖고 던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은 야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